예.
활기찬 분위기 함께합니다. 자, 우리 뮤즈와의 첫 만남인데요.
예. 예.
자, 팬들에게 한 말씀 한번 쏴주세요. 자,
예. 아, 뮤즈를 사랑하시는 여러분들, 아, 저는 작곡가 겸 피아니스트 이루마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뭐 아티스트라는 표현, 그런 표현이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정말 또 축하드릴 일이 있죠.
예.
자, 인생에 단 한 번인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는 의미에서 저희가 센스쟁이 뮤즈가 어, 선물 준비했습니다.
예.
자, 어떤 선물이냐?
예.
자, 우리 뮤즈, 예, 뮤즈 캐릭터입니다.
예. 아, 예. 어, 정말 이쁘네요. 예.
예, 마음에 드십니까?
예, 정말 마음에 드네요. 제 피아노 위에, 나중에 결혼하고서 이제 피아노 위에다 이렇게 딱 얹어 놓으면. 예.
어, 저희가 확인해봐도 되는 겁니까? 확실합니까?
예. <laughs> 예, 확인 나중에.
아, 굉장히 부끄러워해요, 지금. 굉장히 창피해하고, 예, 뒤에 보시면 날개도 있고요, 날개.
예, 아, 너무 이쁘네요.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이거.
아, 예, 굉장히 여기저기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저희가.
예, 아, 감사합니다.
이제까지 발표하신 곡들 중에서 혹시 신부님을 위한, 어, 작곡하신 곡이 있다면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예, 있죠. 그 예전에 그 드라마 봄의 왈츠에 쓰여졌던 곡들, 뭐 전부 다, 예, 생각을 하면서 썼던 곡들이었고, 그리고 저번에 나왔던 His Monologue라는 앨범이 오 집이었는데, 그 앨범이 이제 His라는 게 솔직히, 에, 그 제 이제 와이프 될 사람의 이니셜이에요.
아,
예, 그래서 아무도 몰랐죠, 그거를. 아, 왜냐면 그거 알면 앨범이 어, 당연히 반응이 안 좋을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이게 약간 기독교적인 그러한 의미도 있었고, 그래서 His, 그의, 어, 독백이다, 뭐 이런 의미로 His Monologue라고 했었는데, 그 앨범 전체가 다 이제 제가 입대 전에 또 만들었던 앨범이라서, 그래서 굉장히 좀 그 생각을 많이 하면서 고심 끝에 제가 썼던 곡들이라서 이제 또 아끼는 곡 앨범이고요.
예. 음.
예.
아, 근데, 어, 근데 그 어떻게 만나게 된 겁니까? 개인적으로.
아, 예, 그 작사가 한 분이 계세요. 김이나 씨라고, 그 예전에 구웅 오에스티에도 참여하셨던 작사가 분이신데, Perhaps Love라는 노래 혹시 아세요?
예, 예. 예. 잘 모릅니다.
사랑인가요?
사랑인가요? 그대 나와 같다면 시작인가요? 마음이 자꾸 그대 사랑한대요.
어, 알죠.
여기까지입니다.
그렇게 들으면 또. 예.
예, 그 작사하신 분이 이제 원래는 이제 제 공연을 오고 싶다고, 지금 이제 제 와이프 될 분이, 아, 공연을 오고 싶다고 이제 그 이나 씨랑 제가 이제 친분이 있는 걸 알고, 그래서 이제 티켓 좀 구해달라고, 공연 티켓 좀.
어. 예, 예. 어.
그래서 그때 다 이제 매진이 돼가지고 티켓이 없는 상황에서 이제 친분을 이제 <laughs> 빌미를 삼아 이제 티켓을 구하려고 했다가 이제 없다고 그러니까 이나 씨께서 한번 만나볼 생각 없냐고, 동갑이다 그러면서, 그러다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저녁 식사를 하다가, 예, 그러다가 알게 됐죠.
어. 예. 자, 우리 해군 또 홍보단 복무 중이세요.
예.
자, 군대에서 또 특별한 에피소드나 또 재밌고 뭐 그런 일들 있으시면 우리 뮤즈 팬들 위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어, 해군 홍보단에 대해서 뭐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자면, 뭐 많이 계세요. 뭐 엠씨병, 어, 다 개그맨 활동을 하시다 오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뭐 후배도 계시고, 뭐, 예, 선배도 계시고 그럴 텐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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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 뭐 조인기 씨도 계시고, 그리고 예전에 또 개그야에서 잠깐 활동하셨던 나준경 씨도, 예, 제 후임으로 옆에서 자고 있어요.
예, 예. 아, <laughs> 나준경 씨. 개그야에서 정, 개그야에서 정말 잠깐.
<laughs> 예, 항상 그, 항상 자기가 이렇게 뭐 보여주더라고요.
예.
자기 그, 그, 뭐, 미안, 버릇이 돼서 뭐 이런 거 맨날 보여주고, 아무도 몰라요.
예.
근데, 예, 옆에서 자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가수분들도 계시고, 뭐, 마술병, 또 곧 이은결 씨도 이제 곧 들어올 거고, 그래서 굉장히 그 다양한 그러한 그 재능을 갖고 계신 분들이 이제, 이제 공연을 통해서, 그리고 또 이제 행사들을 통해서 이제 민간인 대상으로도 많이 공연을 하고요.
예. 어. 예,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또 뭐 영내에서도 하고 영외에서도 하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호-, 해군을 홍보하는 차원에서 이제 계속 활동을 하고 있죠.
예.
예.
예, 뭐 특별히 뭐 재밌었던 일이나 뭐, 예, 있으시면.
재밌는 <laughs> 재밌는 거 있다면 아무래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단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 단체 생활 속에서 이제 그런 뭐 라면 하나를 먹더라도 같이 나눠 먹고 <laughs> 건빵을 하나 먹더라도 같이 나눠 먹고, 그래서 예, 그런 뭐 아무래도 재밌는 일들이 수도 없이 많죠.
예. 아. 예.
예, 그래서 아, 예, 군사 기밀이라서 <laughs> 예, 그래서 다른 말씀 못 드릴 것 같고요.
예. 예.
아, 그냥 제가 해군으로서 정말 그 굉장히 뿌듯하기도 하고, 이, 뭐 이전에도 뭐 김건모 씨도 해군 홍보단 출신이시고, 김용만 씨, 뭐 지석진 씨, 해군 홍보단 출신 굉장히 많으세요.
어, 예, 예.
그래서 뭐 그분들과도 가끔 이렇게 연락은 오진 않아도 <laughs> 가끔 이렇게 옛날 추억의 사진들을 보면서 또, 어, 시간을 때우기도 하고요. <laughs> 예, 그러죠.
자, 아, 작곡가가 <laughs> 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또 해야 되는 게, 예, 정확히 또 해야 되는 게 몇 가지 있을 겁니다.
예. 해야 되는 거. 예.
그렇죠? 그거 한번 작곡가도 꿈꾸는, 어, 그 분들 위해서 한번, 어, 해주시죠.
예. 예, 아무래도 뭐 음악적인 그 뭐 탤런트가 있어야 되는 거는 뭐 당연히 필요한 부분이겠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그러니까 음악을 잘 쓰려고 노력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음.
솔직한 음악이 가장 좋은 음악이라고요. 제가 이런 심정에서 이런 음악을 썼을 때 정말 그게 진실됨으로 음악을 썼을 때 듣는 사람도 자연스럽게 그걸 받아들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솔직하게 음악을 쓰는 거. 정말 그 어떤 가식적인 면을 다 배제하고 정말 그 진실된 마음으로 음악을 쓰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네요.
네.
예.
아, 지금 위치까지 오르기 위해서 피아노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예.
피아노와 연애를 언제부터 하신 겁니까?
예, 피아노와 연애. 근데 솔직히 최고의 피아니스트라고 하기에는 되게 좀 부담스러워요. 왜냐하면 저는 원래 작곡을 전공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뭐 진짜 클래식 피아니스트랑은 또 다르기 때문에 아, 모르겠어요. 제가 어렸을 때 이제 다섯 살 때부터 제가 피아노를 시작을 했거든요. 저희 누님이 두 분이 계시는데 그때 당시 그냥 취미로, 취미 생활로, 취미 활동으로 그냥 피아노를 배우고 계셨는데 옆에서 그냥 이렇게 지켜보다가 이제 나, 내가 더 잘할 수 있겠다.
음. 음.
<laughs> <laughs> 갑자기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누나들 옆에 이렇게 해서 제가 이렇게 깐죽대고 막 이러다가 그러다가 피아노를 치게 됐어요. 그래서 유치원을 계속 다닐래 아니면은 한번 피아노를 배워볼래.
어,
제가 유치원을 너무 가기 싫어해가지고 저희 어머니께서 한번 피아노를 배워봐라.
예.
그래가지고 피아노를 하게 됐죠.
아, 그렇게 해서 피아노를 하게 되셨습니다.
예,
그 가장 단시간 내에 작곡한 곡, 또 장시간 내에 작곡한 곡, 여러 가지 뭐 사실 개그맨들도 개그를 뭐 잠깐 짰는데 그게 대박이 나는 경우가 있고요.
예,
오랫동안 갖고 있다가도 안 되는 경우가 있고, 뭐 그렇게 비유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어떤 곡이 있는지 한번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모르겠어요. 이게 그때그때 기억이 잘 안 나가지고요. 굉장히 빨리 쓴다면 진짜 빨리 쓸 수도 있어요. 한 몇 분 내에도 한 곡을 쓸 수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는 이제 제가 이제 피아노 주가 이제 피아노 솔로 음악이었기 때문에 이제 피아노 솔로 같은 경우에는 금방 쓰죠.
음,
왜냐하면 그냥 저만 연주해도 되는 그런 곡들이 있기 때문에 녹음할 때도 그냥 이렇게 멜로디 하나 달랑 써놓고서 그걸 가지고 이제 즉흥적으로 제가 곡을 연주를 할 때도 있고 그래서 한 뭐, 한 삼 분 이내에도 쓸 수 있고요.
음, 음,
이제 가장 길게 쓴 곡들 중에서는 모르겠어요. 뭐 드라마 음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계속 수정 작업도 필요하고 또 드라마에 맞게끔 또 제가 써야 되기 때문에 한 뭐 며칠이 걸릴 때도 있고, 예, 그래서 드라마 봄의 왈츠에 쓰여졌던 곡들이 가장 지금까지 썼던 곡들 중에서 가장 길게 쓰여졌던 것 같아요.
음,
윤석호 피디님 같은 경우에 좀 많이 좀 세심하게 좀 하나하나 좀 이렇게 꼼꼼히 따지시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음. 자, 벌써부터, 어, 햇빛이 막 얼굴을 강타합니다.
예, 예.
굉장히 뜨겁고 뭐 그런 날씨인데, 자, 시원하고 유쾌하게 들을 수 있는 음악 중에서 그 이루마 씨 음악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너무 강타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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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음악, 제 음악은 많은 분들이 좀 가을에 들어도 좋은 음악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무래도 그만큼 약간 선선한 그런 느낌이 드는 음악이기 때문에 요번 제 오 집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제 His Monologue라는 앨범이 약간 비에 관련돼 있고 한 마리의 새가 막 날아가는 그런 느낌으로 제가 만든 앨범이기 때문에 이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앨범이 될 것 같아요.
어,
그냥 전, 전체 앨범을 그냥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아, 예, 꼭 굳이 제 앨범을 홍보하려고 그랬던 게 아니라 저 진짜 그런 느낌으로 곡을 썼기 때문에 예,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전체 앨범을 다. 예, 홍보하는 건 아닌데 전체 앨범을 다 추천하고 싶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예.
그렇죠?
예, 그죠?
그것들은 우리 저희 팬 여러분들이 판단해 주실 것 같습니다.
예.
홍보하기 싫은데 모든 걸 앨범을 홍보하고 싶다. 자, 아, 요즘 이 바톤 한번 이어볼게요. 자, 우리 이루마 씨가 이루마 씨 곡 외에 좋아하는 곡 있으실 겁니다. 분명히. 그렇죠?
예.
굉장히 애, 애절하게 듣고 항상 즐겨 듣는 음악, 우리 뮤직 팬들을 위해서 다섯 곡 정도 한번 쏴주세요.
다섯 곡이나요?
예.
예. <laughs> 예, 다섯 곡.
뭐 다섯 곡 아니어도 막 세 곡이나 두 곡 정도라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제가 좋아하는 버브라는 그룹이 있었어요. 그 오아시스랑 같이 한참 또 활동을 많이 했던 그룹인데, 오아시스를 있게 해준 그룹이기도 하죠.
예. 어.
버브라는 영국 그 또 락 그룹인데, 아, 그 리더 리차드 애쉬크래프트의 아, Common People이라는 곡 꼭 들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예.
아마 찾기 힘드실 거예요. <laughs> 그리고 또 팻 메스니의 If I Could라는 곡, 그리고 또 저는 가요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성시경 씨 노래도 좋아하고 윤종신 씨 노래도 좋아하는데 한 곡씩 제가 추천해드릴게요.
음. 음.
성시경 씨의 곡 중에서는 저 두 사람이라는 곡, 예, 굉장히 좋아하고, 그리고 또 윤종신 씨의 곡 중에서는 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도 환생.
아. 사랑.
저는 그 노래, 그 노래 들으면 굉장히 풋풋해지는 게 저희 기차에서도 이렇게 가끔 씨디로 이렇게 듣기도 하고 그런.
환생. 아. 결혼 정말 축하드립니다. 야, 정말 뭐 난리가 났어요. 성황리에 끝났는데, 자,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 전하고 싶은 계시면 정말 많은 하객들이 어, 오셨었는데 그분들 중에서 감사의 말씀 전하실 분들 한번, 예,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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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주례를 또 맡아주셨던 박진 의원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예. 예.
그리고 수홍이 형 너무너무 그 수고해 주셔가지고 박수홍 씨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예.
그리고 또 그 저 팬카페 여러분, 예, 루마을 분들도 또 감사드립니다.
오, 팬카페, 예. 예. 그 팬카페 대충 회원이 어느, 어느 정도 되죠?
예. 아, 몇 명 안 돼요.
예.
예, 비밀이고요.
예.
<laughs> 예, 어, 갈수록 줄어들고 있어요.
<laughs> 예, 예, 예.
예, 갈수록 탈퇴하는 회원들이 점점 늘어나는 것 같고요.
예.
아, 그래도 뭐, 아직도 뭐 몇천 명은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서, 예, 예.
어, 몇천 명. 저도 사실 한 백여 명 정도 보, 보유하고 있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어, 그 사람들만, 운영자들끼리만 볼 수 있게 해놨는데, 지금은 다 오픈해놨습니다.
아, 그래요.
하도 안 들어오길래, 이렇게 오픈해놨는데도 지금 사실 안 들어오고 있어요.
예, 예. <laughs>
그 순간입니다. 개그맨들은 뭐 잠깐 그때만 좋아하시고, 예, 꾸준한 그런 활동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죠. 예, 예,
자, 많은 분들이 또 이루마 씨에게 많은 기대를 하고 있어요. 이번에 뭐 사실 굉장히 많은 기대를 하고 계시는데, 아, 기대하고 있는 팬들에게 앞으로 활동 계획이나 뭐, 어, 팬들에게 뭐 특별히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아무래도 제가 그, 제가 군에 있는 동안에도 앨범을 하나 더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그 앨범이 올해 안에 또 여러분들께 또 들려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아무래도 내년 이제 제가 팔월 말에 제대이기 때문에 이제 그때까지는 제가 조용히 아, 군생활 열심히 하면서 활동을 할 거고, 이제 나중에 이제 제대하고 계속 이제 드라마 음악이나 영화 음악, 그리고 또 가요도 가끔 또 제가 작업을 할 예정이고요.
예. 아, 예. 예. 음. 어.
예, 그래서 뭐, 어, 계속 활동을 할 테니까 계속 꾸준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팔월이면 굉장히 일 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예.
예,
밖에선 일 년이지만 뭐 안에선 일 년은 굉장히, 예.
그죠. 예, 아니요, 금방이에요. 예. <laughs> 예, 금방이에요.
<laughs> 예, 앞으로 뭐 군생활 잘 마무리하시고, 예, 정말 멋진 남자가 돼서 다시 돌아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예.
뭐, 어, 복무 중이시기 때문에, 아, 앞으로 남은 군생활을 얼마나 뜻깊게 보내, 보내냐에 따라서 앞으로 향후에 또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겠습니다. 예, 예,
자, 라스트로 한번 가볼게요.
예.
마지막에 뭐냐면, 그 많은 우리 뮤직팬들, 이 많은 뮤직팬들에게 저희가, 아, 메시지를 전달하는 시간입니다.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냐면, 오늘 메시지는 이루마의 군복무의 그 매듭을 위해서, 예, 이루마 해군 홍보단 화이팅 이렇게.
아, 예, 예. 예, 예. 아, 예. 요새 그 군에서는 화이팅하는 말을 안 씁니다.
야, 이렇게 해서, 예.
아자, 아자라고 합니다.
그러면 필승, 필승으로 갈까요? 필승?
아자라고 합니다.
아자.
예, 예.
군대에서 지금 아자가 유행입니까?
예, 아자로 갑니다. 예, 예, 예.
예, 아자.
지시가 그렇게 내려와가지고, 예, 아자로.
예, 예.
예.
아자. 그러면, 어, 우리 이루마 해군 홍보단 아자!
<laughs> 예, 예.
이렇게 가면 되겠습니다.
예, 지금 준경이도 있으니까 개그맨 나준경 씨도 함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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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준경이를 꼭 얘기해 줘야 됩니까? 자, 아, 나준경 씨는 여러분들, 아, 미안 버릇이 돼서라는 동영상을 보시면 보실 수가 있어요, 인터넷으로. 그렇죠?
예,
자, 아, 나준경 씨, 또 그리고 조인기 씨, 뭐 정진욱 씨, 많은, 어, 해군 홍보단 여러분들 계십니다.
예, 예,
그분들이 있었기에 저희 또 앞날이 밝고 말이죠.
예, 예,
어, 많은 웃음을 주는 개그맨들이, 어, 여러분들 많다는 거, 사랑을 많이 해 주셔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이루마 해군 홍보단 아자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연습, 연습 아니 바로, 바로 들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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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어, 바로 들어갑니다.
자, 좋습니다. 자, 이루마 해군 홍보단 아자!
예. 야!